얘들아, 너네들 이렇게 설 돌아오니까 여러 가지 신경 많이 쓰이지. 가서 또 일해야 될 것도 명절 세려면 여자들은 전부 다 또 일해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신경 많이 쓰이잖아. 근데 그것도 그렇고 또 선물 고르는 거 있잖아. 그것도 엄청 스트레스잖아. 그래서 명절 되면 진짜 이것저것 다 할 거 없이 진짜 신경이 많이 쓰여. 근데 내가 예전에 추석 때 영상 올렸을 때 부모님들 선물 고르는 거는 부모님들한테는 현금을 드리는 게 가장 좋다고. 그거는 내 주위에서 다 내가 이렇게 알아보니까 현금 좋아하시더라고, 다들. 뭐 옷 같은 거 이런 거 뭐 사드리는 것보다. 물론 또 건강식품 같은 것도 좋긴 하지만은 그래도 돈을 제일 좋아하시더라고, 현금을. 근데 이제 그 다른 지인들한테 선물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보통 보면은 아, 이 사람한테는 이 정도 가격에 저 사람한테 저 정도 가격에 이렇게 정해져가 있잖아. 그러면 그 가격대에서 선물 고를 때도 엄청 힘들어. 그 이제 선물 그 돈에 맞춰서 골라야 되고 어떤 걸 사야 될지 막 엄청 신경 쓰이잖아. 그러다 보면 우리가 보편적인 걸 많이 이제 사기는 사. 근데 선물을 고를 때 있잖아. 내를 거기다 대입시켜. 내가 5만 원짜리 선물을 만약에 누가 한다면 나는 이런 걸 받고 싶다. 10만 원짜리면 나는 이런 걸 받고 싶다. 이런 게 있잖아. 그러면 그거를 대입해서 그 사람한테 선물을 사면 거의 정확해. 근데 이제 물론 그 사람이 이제 어떤 거 좋아하는지 알고 있으면 그냥 그대로 사면 되지만은 우리가 모를 경우에는 이 방법이 아주 요긴하게 잘 쓰이는 방법이고 실패율이 거의 없어. 이 방법을 한번 써보기 바란다. 그리고 설에 건강하고 설 잘 세고 설 세고 보자.